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코로나19가 재확산하면서 프로스포츠를 직접 관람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여럿이 함께 모이는 체육활동 또한 위축됐는데요. 때문에 생활 속의 운동을 비대면으로 즐기려는 갖가지 아이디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김은혜 기자입니다.
30대 회사원 정성민 씨. 코로나19 때문에 헬스장을 찾거나 여럿이 하는 구기 운동을 즐기기 어려워지면서 야외 러닝을 시작했습니다. 스마트폰이나 기기를 이용해 자신이 뛰는 기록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뭐 파이팅하면서 으쌰으쌰 하는 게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비대면이고 또 각자 뛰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뭐 제 페이스나 뭐 이런 것들을 유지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되고.
이를 겨냥해 원하는 장소에서 뛴 다음 기록을 남기면 메달을 배송해주는 언택트 대회가 잇따라 생겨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운동 갈증을 푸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개인적인 활동 영향이 자기 관리로 보면 조금 느슨해질 수도 있는데 언제든지 이제 뭐 따로든 아니든 같이든 모여서 운동할 수 있으니까 언택트도 나름의 이제 매력은 있는 것 같아요.
집이나 실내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실내 운동기구 소비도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 지역 한 대형마트에 따르면 올 상반기 피트니스 용품 매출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5% 상승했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각종 대회와 사업을 중단한 체육회도 이런 흐름을 반영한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이달 한 달 동안 대구 스타디움과 신천 등에 3km가량의 레이스를 마련해 걷고 뛰면서 QR코드로 참여를 인증하고 방역수칙 동영상 시청 같은 미션을 수행하면 선물을 줍니다. 호응이 좋을 경우 코스를 보완해서 지속적으로 운영할 방침입니다.
코로나 극복 체조라든지 각종 동영상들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앞으로 언제까지 코로나가 연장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는 지금 비대면 프로그램을 지금도 다른 행사도 지금 또 계획을 하고 있고요.
따로 또 같이 비대면 생활체육은 코로나19가 낳은 대체가 아닌 새로운 흐름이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은혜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 환자가 대구에는 없고 경북에는 2명 발생했습니다. 경상북도에 따르면 오늘 새벽 0시 기준으로 경주 시내 한 병원에 입원 중이던 40대가 요양보호사가 확진 판정을 받은 뒤 실시한 전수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또 상주의 30대는 서울에서 접촉한 어머니가 확진 판정을 받은 뒤에 상주보건소에서 한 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대구에서는 신규 확진 환자가 생기지 않아 누적 확진 환자 수는 7,133명입니다.
네, 개천절인 오늘 서울과 경기 일부 지역 곳곳에서 보수단체들이 차량 집회를 연 가운데 대구 도심에서도 차량 집회가 열렸습니다. 오늘 오후 2시부터 지역 보수단체 두 곳의 회원 차량 40대가량이 대구 어린이회관을 출발해서 계산오거리와 두류공원을 거쳐 다시 어린이회관으로 돌아오는 구간에서 추미애 법무부 장관 퇴출을 요구하는 차량 집회를 열었습니다. 한편 오후 1시부터 두류공원을 출발해 대구 시내 곳곳으로 가는 자유대한민국 바로세우기 차량 집회도 예정됐지만 주최 측이 행사를 취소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구미 지역 제조업체의 경영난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 구미상공회의소가 구미 지역 90개 제조업체를 대상으로 지난 8월 25일부터 9월 11일까지 경기 상황을 조사한 결과 55.1%가 코로나19가 발생한 올해 초부터 비상경영을 하고 있고 13.5%는 비상경영으로 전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정상 경영을 유지하는 업체는 31.5%인데 코로나19 재확산이 장기화될 경우 이 가운데 54%는 올해 말이나 내년 상반기에 비상경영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답했습니다. 민주노총 한국게이츠지회 노동자들은 한국게이츠 흑자 폐업 사태 해결을 위해서 국회 국정감사를 요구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서 정의당 대구시당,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에 국정감사 의제 채택을 건의했으며 오는 6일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 앞에서 관련 기자회견을 가질 예정입니다. 대구시청 앞에서 진행했던 천막농성은 해제했고 대구시 의회를 상대로 사태 해결을 촉구하는 간담회를 가졌습니다.